자, 이렇게. 자, 이렇게. 여기서 이쪽 면이잖아. 이런 느낌. 자, 이런 느낌. 자, 이런 느낌. 자, 이런 느낌. 얘를 놓으시라고. 놓아요. 어, 왜 자꾸 치려고 힘을 줘? 힘을 주니 이래, 면이. 자, 힘을 자꾸 주면 이렇게 된다, 면이. 그죠? 이거 안 돼. 그냥 떨고, 떨고 놓으면 얘가 이래 툭 떨어지잖아요. 요 면을 라켓을 확 당겨. 얘를, 버트캡을 확 당겨. 채듯이. 그리고 옆을 갖다 대. 오케이.
저, 또 힘 빼니까 조금 낫네.
얘를, 자, 여기서 더 당겨. 위로 당기라. 그렇지. 그 당기는 느낌은 얘가, 얘가 나오잖아. 얘가 당기면 이렇게 나오잖아. 여기도 검 있어, 검. 검을 빼, 스르릉 빼면 이래 되잖아. 이 높이에서 그냥 이래 눌르라고, 아까. 아까 이래 치는 느낌을 위에서 옆선을 이래 치라고, 옆선을.